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백승열입니다. 여행하기 좋은 계절 가을을 맞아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이 특별한 여행을 준비했습니다. 이십일일과 이십팔일 양일간 파주 및 철원 디엠지로 유명 역사 강사와 함께 떠나는 디엠지 평화 나들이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. 이번 평화 스토리텔링 투어 참가자 모집 기간은 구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칠 일간입니다. 먼저 일 회는 구월 이십일일 파주로 오태진 강사와 함께, 이 회는 이십팔일 철원 디엠지로 최태성 강사와 함께 떠납니다. 각 코스에서는 유명 역사 강사들이 진행하는 현장 강의를 통해 한반도 평화 역사를 생동감 있게 배울 수 있습니다. 특히 역사적인 구일구 평양 공동선언이 일 주년을 맞은 만큼 이번 디엠지 평화 나들이의 의미는 더욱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참가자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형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출발하기에 앞서 용산 전쟁기념관에서 페이스 페인팅 등 사전 행사와 함께 순국선열에 대한 추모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. 코스 진행 중에도 평화의 의미를 담은 마술 공연, 군번줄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디엠지 평화나들이 프로그램은 구월 십일일부터 십칠일까지 칠 일간 티켓 링크 웹사이트를 통해 참가 신청을 접수합니다. 각 코스의 접수 인원은 백 명으로 선착순 마감하며 일 인당 참가 비용 오천 원 전액은 북한 이탈 주민의 정착 지원을 위해 남북 하나재단에 기부될 예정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거나 디엠지 평화나들이 운영사무국으로 문의하면 됩니다. 김규룡 서울시 관광정책과장은 구일구 평양공동선언 일 주년을 맞아 이번 디엠지 평화나들이는 시민들의 관심과 평화에 대한 의지를 적극 반영하였다면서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를 상징하는 디엠지를 직접 둘러보며 평화에 대한 공감대가 확산되고 역사 강의를 통해 평화의 의미도 찾을 수 있는 여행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백승열이었습니다.